와, 뭐야 이거. 한번 보고 갑니다. 막타빌런 미쳤네. 뭐이. 야, 이젠 서포터가 정글 잡네. 지렸고 지렸고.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따옴표에 있습니다. 저는. 오케이, 초대하고 조별과제 팀장이 된 느낌으로다가 합니다. 근데 사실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는데 거의 단톡방에서 저는 말을 두 마디 했나? 단톡방에서 한 백 마디 오가는데 저는 두 마디 딱 했어요. 괜찮습니다. 주말 안 될 것 같아요. 이러고 끝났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들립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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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밥이 올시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와. <laughs> 와, 와, 와.
와! 와!
와, 박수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어.
뭐 얘기하고 갈 거 아니면 바로 구할 거예요?
역시
좀 얘기하고
주인공.
<laughs> 알겠습니다.
갈까요? 자기소개하거나 조금이라도 친해, 친해지는 시간이라도 갖는 게 좋지 않을까요?
I am ground 자기 소개하기. 나는 소풍.
누가 받아줘?
<laughs> 소풍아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
매드라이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게 끝인가요?
<laughs> 이 어색함에 숨을 못 쉬.
어...
나는 찬밥.
<laughs>
아, 아, 랩하시는 건가요? 더, 더 해주세요. 더 해주세요.
더 해주세요.
네, 더 해주세요.
게임 돌리죠?
<laughs>
아니, 아니면 약간 우리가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질까요?
네, 좋습니다.
설명이요?
어, 설명할 사람?
<laughs> 아, 찾, 찾으시는
아, 맞다. 그
조별과제인 것 같은데?
거예요?
같이 미션 넣고 하는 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혹시?
아, 맞아요. 미션 그거 우리 뭐 합니까?
뭐 할까요?
모르는데요? <laughs>
왜 저희 아는 게, <laughs> 저희 아는 게 없... 잠시만요.
그거 괜찮던데요? 우리 한타에서 다 이긴 다음에 그 위에서 컨트롤 삼으로 저기 하게.
아, 그 소울님이 내신 의견.
근데 그때 네, 현, 뭐지?
그거 카톡방에 반응이 없던데 이제 반응이 나오네요.
현,
아, 이때를 위해서 남겨두고 있었어요.
네.
아, 저희 뭐 미션 그렇게 갈까요?
네, 그렇게 첫 번째 미션.
한 판을 해보고 만약에 상대가 생각보다 빡셀 수도 있잖아요.
파이크는. 네. 네.
그러면은 이제 난이도 조절하면서 하죠.
오케이, 오케이.
저 디스코드 튕겼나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놀랍게도 아니에요.
너무 어색.
진짜?
뭐라고? 배너를 통한 링크를 들어가서 사야지만 스트리머들에게 이십 퍼센트로 떨어진다고? 아, 그렇구나.
아, 그렇다고?
음.
아하, 링크 없이 그냥 사면 스트리머들한테 오는 게 없다고? 쑥독 쑥독.
음, 정말 놀라운 사실인걸?
와, 알고 싶은 정보였어요.
아니, 다음 판에는 <laughs> 반말이라도 하면서 해봐야 되나?
<laughs> 야라, 반말.
그러죠?
<laughs> 그렇게 해야지만.
숨이 턱. 어, 멋있다.
가셨어요?
오, 뭐야. 저는 저만의 미션이 있어요.
원래 오인큐는 오인큐.
뭐예요?
뭐죠?
jinx 궁 터트린 거 보기.
아,
아,
자,
아,
저 여러분들
그건
아,
여기서 같이 기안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
좋아요. 뭘로 기합을 합니까?
정말 박자가
아, 정신없어. 뭐야 이거. <laughs> 정신없.
제가 봄하고 소풍이가 소풍 이러면 나머지 다 같이 도시락 화이팅 이렇게 할까요?
좋아요.
봄!
도시락 화이팅. 아유, 나 막기 안 해.
파이팅!
오케이, 화이팅.
<laughs>
아, 아.
어?
조심.
오, 이 안에 뭐 있나봐요.
뭐 있어요? 어, 여기 있다. 잡아요, 잡아요. 고고고고. 뭐해, 뭐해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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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이런 씨. 이랩, 이랩 때 한번 볼게요. 이거 먹으면은
아, W가 맞지 않았어요.
괜찮아요. 개잘 때렸어요 그냥. 아, 뭐야, 레전드야.
네.
미드, 미드 죽을려 하신. <laughs> 예?
저, 저기요?
우리가 티어가 많이 높은 것 같습니다.
아, 오케이. 괜찮아요?
아, 다이브 각.
아,
오, 힐 드릴까요?
아니요?
아, 피냄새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번에 뛰는 거 조심. 그냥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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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아,
네.
오케이, 나이스.
까베!
아깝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
와우.
자, 이제 top bottom 남았어요, 이제.
음.
보셨나요? 오케이, 나이스.
어? 어, 이제 bottom만
어, 조심.
어, 저 묶였어요?
남았는데?
힐 쓸게요.
Bottom 죽는다는 소린가? 가는 중!
네. 뒤에, 뒤에 라칸.
아, 첫 킬! 아!
땄나요?
뭐해!
땄나요?
잡아줘!
땄나요?
일로 와.
오케이.
피냄새, 일로 와. 첫 킬, 두 번째 킬!
아, 뭐야, 막타충. 거의 그냥 시골 강아지였어요, 방금.
야스오가 티어가 많이 높은 것 같아.
피냄새.
미드 어떻습니까?
<laughs> 시련, 시련.
이상하다. 나 죽어!
아, 까비!
아.
Bottom 가는 중.
뭐야, 궁도 없는.
갈게요.
얘네 왜 안 빼지? 갈게, 갈게, 갈게. 와, 뭐야, 스킬 잘 쓰네.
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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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 어, 리신.
망했다.
어, 나 죽겠는데!
일단 버려, 일단 버려, 일단 버려.
아우, 전물 괜히 썼다.
야스오 노궁입니다.
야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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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뭐 있어.
네.
이걸 안 들어오네.
와, 이걸 참아?
아씨. 야, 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 리신 궁 없어, 어차피. 라칸 더블 한 피해.
피피예요.
오?
아. 오!
아이씨, 피가.
어떡해. 메라님, 저 지금 목소리가 안 들리거든요.
괜찮아요, 마음의 소리로.
화면이 자꾸 끊기는데 왜 문제인지 모르겠어요.
리신 육 킬이네? 어.
저도 솔직히.
오케이 오케이.
이제 또 나오네.
오, 뭐야, 잘 맞춰?
카카카카카카, 빡타큐, 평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어, 리신.
펜타임.
어, 나한테 들어왔다.
괜찮아 괜찮아, 빼요 빼요 빼요.
네.
리신의, 리신의.
때리면서. 오케이, kiting 좋고.
아,
어, 어, 곡소리 top이 궁 쓰는 소리 같은데요?
아, 살았음, 살았음.
하지마!
미드 아래로 빨릴 수 있나?
아,
어, 피 없는데?
와우! 땡기야!
깨물어.
이거지. 천 원이야?
가던가, 이거.
왜 저렇게 심하게 못해?
나 이 초. 얘 훅 있나?
때려.
어?
어?
와.
미아입니다.
죽을 것 같은데?
물어.
물어? <laughs> 강아지. 자, 공 있음.
미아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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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! 저도.
오!
아, <laughs>
미션 성공, 미션 성공.
어,
나 혼자 힘들어.
아, 아, 아,
아! Bottom.
쟤 막타를 쳐.
아,
뭐요?
아, 죄송. 님 가, 님 가면 안 돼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뭐야, 왜 가, 왜 가?
장인이다,
가던가.
왜 가?
확실히.
왜?
아칸 있어. 왜긴.
뚫려?
너무, 너무 심하다.
몸을 사려요.
아이, 뭔 소리야. 미, 궁을 다 썼는데. 어?
아, 뒤에서 왔다. 헐, 리신 왜 이렇게 세? 리신 십이 킬인데?
망했어요. 뭐야, 이거?
어?
뭐야?
아,
네.
와우.
미드 갑니다, 미드 갑니다. 리신 궁 없는 것 같은데?
저 궁극기가 없는데? 뭐, 어떡하지?
Mid, mid 백업, 백업. 이거 이겼다, 이겼다.
와, 이게 뭐야?
어, 이거 어떡하지?
보냈어.
나 없, 나 돌진기가 없다.
아, 떴다.
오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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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떡하지?
아트텔!
어어어어, 힐.
야쏘 누구?
님들 빼봐요. 지금 가는 중.
오! 아!
가는 중.
어, 떴다, 떴다.
가는 중. 왔어, 왔어, 왔어.
아이고, 이거 잡을 수 있어. 야쏘 잡을 수 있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와!
보여주나? 보여주나? 어? 어? 뭐야?
어?
아!
아니!
와우!
<laughs> 투컴인데 오늘
대박!
말, 이거 조심해, 조심.
송출컴 이거 가라.
나 위로 빼요, 위로 빼요, 위로 빼요.
네. 아, 나 뭐 아무것도 없는데?
빼요, 빼요, 빼요. 이거 살 사람 살고 이제.
아유, 못, 못 빼겠다. 으, 살려주세요.
살 사람 살고.
알았어,
어, 아, 이거 빼야 돼요, 빼야 돼요.
아!
이거 뭐 안 되나?
가든가!
음파, 음파 한번 빼고. 음파 써. 일로 와보세요.
개구리다.
일로 와보세요, 일로 와보세요.
가면 될까요?
네, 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 어, 들어왔는데 이 쌌어요.
어, 왔어요, 왔, 저 왔어요.
뭐, 보, 뭐 보여주나?
가요, 가요, 가요.
보여주나? 보여주나?
가요.
보여주나?
인기 가요.
<laughs>
와, 화려해, 화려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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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이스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어!
빼야돼.
어!
아, 이거 빼야 돼, 빼야 돼. 리스팅 와요.
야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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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수.
버려, 버려, 버려.
안 돼, 안 돼.
아, 됐을 그래. 어, 뭐야.
아, 나.
목까지 확실하게 해주세요.
뭐야, 이거.
신 이거 건들 수가 없는데?
뭐야, 이거. 오케이. 아나? <laughs> 마드 잘못 박았어.
아, 이거 뭐야, 이거.
위에, 위에, 위에.
위에, 위에, 위에.
야수.
선생님들.
어, 야소, 야소.
어!
어머.
야수, 야수 잡죠? 잡죠, 잡죠? 아,
잡아보세요.
잡아보라고요?
네. 궁 쓰면서 막.
잡아주세요. 아우, 나 죽겠다. 아우, 죽겠다. 살려줘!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살려줘!
파이크, 구!
살려줘!
아, 뚜발!
아, 영출연.
좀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.
같이 가시겠는데? 성장고.
어, 디테일, 디테일, 디테일.
뒤태?
오시던 거예요, 성장.
저 디테일감, 디테일감.
왔어? 가자.
야쏘 궁 있어, 야쏘 궁 있어.
가자. 자야 노플.
어, 어우, 씨.
잡아주고, 성장고.
와, 너.
아이고.
보여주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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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나?
보여주나?
보여주나?
보여주나? 소칼리 보여주나? 어, 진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? 진짜, 진짜? 진짜로?
와!
야, 야!
이걸 막네, 눈치 없게.
보여줬어, 보여줬어.
고고고고고고고! 궁 언제 와?
삼 초. 간다!
리신 없음, 자야랑.
궁! 파이크 궁!
아, 데미지가 좀 안 됐어.
그렇지.
한 번 더!
자.
오.
한 번 더!
나이스!
와!
바로?
춤 한번 추자, 이거.
야.
현석이 없는데. 나이스.
<laughs> 야, 죽여? 야, 궁 있어요?
음,
없대, 없대,
전, 저는
어,
없대.
없습니다.
이, 없어요, 없어요.
아파요.
아, 가야겠다. 난 간다.
어, 빼, 빼야 되는 거 아닌가?
가. Back back back. 아, 초식을 못 봤네.
혹시 올 생각 있나?
무서워요, 무서워요.
아, 네, 합류할게요.
어,
와, 워윅 진짜 세긴 하다.
나이스. 평타 평타.
아!
이거 닦아주세요, 닦아주세요.
아, 바로 가나?
제가 잡아드릴게요, 이거. 여기에 잡아줄 거예요, 여기에 잡아줄 거예요.
아이고.
오케이. 궁 뺐다, 이거.
과연 십 엑스는 누가 제일 먼저 할 것인가?
싸게 뺐다, 궁 싸게 뺐다.
긴장된 순간.
아, 살만해, 살만해.
뭐야, 쿨 없나?
제가 제일 먼저 할 것, 아, 아니구나. 우리 만만치 않구나.
아이씨.
아,
가능합니까?
아,
아이고.
저희 빼죠? 밑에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
어, 아, 어, 뭐씨, 미친, 뭐, 딜이. <laughs> 아니.
아, 안 되네.
아, 나 이거 합류해야겠는데?
리신이 좀 하네.
아, 계열받네.
아니, 딜이.
망했다.
아!
<laughs>
아이고. 아이고.
나 십오 초, 십오 초. 야, 음파 왜 이렇게 잘 맞춰?
얘 죽여. 아.
아,
다, 다음 판에, 다음 판에, 다음 판에.
오케이, 오케이.
보여줘. 그것도 못 막아. 이렇게 나약했어? 평타. 평타 궁.
잘해.
너무 잘해.
할 수 있어, 너.
스킬을 봐주세요, 여러분. 왔다 왔어!
까비. Close game.
저 금방 컴퓨터 좀 이거 손보고 올게요.
어.
아, 다녀오세요.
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
다녀오세요.
네.
네.